신목사, 김집사, 달리는 성경열차 출발! 자, 오늘은 말이죠, 저희 그 특별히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네.
신목사
김집사,
강집사의 성경열차.
달리는 성경열차 출발!
성경열차.
네, 네, 네. 네, 오늘은 말이죠, 저희 그 특별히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네, 잘했어요.
네. 에, 저희 교회에서 가장 이 히브리 헬라어에 능통한, 에, 그동안 쭉 저희 달리는 성경열차의 카메라 감독님이셨던 에, 강민희 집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베개를 이렇게 두 분이 같이 쓰는 분들이에요.
네, 베개를 두, 둘이 같이 쓰는데, 네.
자, 오늘 십, 네, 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 오늘 말씀은 네, 십사 장 육 절.
네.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자, 헬라어로 이렇게 써입니다.
네, 네, 네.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λέγει, 어허, 왜 이렇게 안 되냐?
네, 목사님이 지금 에, 강 집사님 나오니까 당황하셨습니다. 네. 우리 강 집사님이 뭐 점 하나라든가 뭐 토시 하나 틀린 거 이런 걸 지적을 잘하거든요. 네. 그래서 목사님 당황하시고 계십니다. 네.
에, λέγει αὐτῷ ὁ.
아니, 아니, 나오시는 거 어떻습니까? 네. 그동안 달리는 성경열차를 찍으면서 그 느낌 뭐 이런 거.
네, 아, 두 분이 아주 간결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셔서 찍으면서도 은혜가 많이 됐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아이고,
아유, 그 이제 드디어 실체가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아, 어.
아, 어쩌면 이렇게 천사님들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말이죠. 오늘 목사님께서 이 아이디어를 냈거든요. 강 집사님을 여기 출연시키자. 이유는 나를 아주 망신시키려고 아주 지금, 네. 그러니까 저거 읽어봐라. 그래서 내가 못 읽고, 그러면 강 집사님 읽어봐라. 딱 읽고 이거지 뭐. 내가 딱 보니까 나 방송 오래 했어요. 네. 날 아주 망신 주려고. 어. 어, 지금 목사님 한참 걸리네 쓰는데. <laughs> 강 집사님 이 토시 때문에, 예. 이건, 이건 뭡니까? 이거.
알레데야?
<laughs> 네네. 아, 아무튼 달리는 성경열차 최초로 에, 그 둘 사이에 네, 초대 손님으로 나오셨어요. 네.
네.
자, 우리 <laughs> 김은우 집사님 한번 읽어보세요.
앞으로는 다시는 나오지 마십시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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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줄 알았습니다. 네.
<laughs>
에,
뭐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laughs> 아, 원어로 한번 읽어보시라니까.
어, 원어로, 원어로, 어, 예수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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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laughs> 자, 야, 예, 읽으세요, 읽으세요.
자, 강민희 집사님, 강민희 집사님 읽어보세요.
야, 읽으세요. 네.
레게이 아우토 호 이에수스
예, 예, 아하,
ἐγώ εἰμι ὁ ὁδός, ὁδός καὶ ἡ ἀλήθεια καὶ ἡ ζωή.
예. 예. 어. 어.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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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 자, 가, 찍, 찍으세요.
<laughs>
네, 네, 네.
어, 왜 그래?
네, 네, 네.
왜, 왜 그렇게 부부지간에 그렇게 질투를 하고 그래?
아, 네, 네. 아, 네, 네. 아, 예. 아, 이게, 아, 자리가 불편해가지고 말이죠. 네.
아, 레기?
아, 네. 이거 맞아. 제대로 읽었습니까?
네, 레기, 아, 잘 읽었어요.
아, 네.
예, 우리 강 집사님은 진짜 원어, 히브리어, 헬라어, 난도 그 교육자도 모르던 사, 사람이었는데 그분이 이렇게 쭉 읽습니다.
네. 음. 그러게, 네.
히브리어, 헬라어를 전부 다.
네.
그 단어를 나보다 더 많이 알아요.
에이, 아, 띄워주면 안 돼.
<laughs> 아니.
네.
자, λέγει αὐτῷ ὁ Ἰησοῦς ἐγώ εἰμι ὁ ὁδὸς καὶ ἡ ἀλήθεια καὶ ἡ ζωή. 이건 무슨 소리냐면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해.
네.
이렇게 붙여서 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긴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 헬라어는 관사 하나가 엄청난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신 건 지금 뭐냐면 관사를 여기다 붙여놓으셨는데 이게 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예수님은 누구냐? 세상에 오직 한 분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 이게 하나 붙음으로 인해서 오직 하나뿐이라는 뜻이 들어갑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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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냥 이 관사 하나가 들어가는 게 엄청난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내가 곧 그냥 길이요, 그냥 진리요, 그냥 생명이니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그게 아니라 쉽게 풀어서 얘기한다면 세상에 한 분밖에 안 계시는 오직 한 분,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다.
예수. 네.
근데 너희는 많은 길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세상에는 오직 한 길, 내가 주는 그 길밖에 없다.
아, 그 길.
예.
이게 그 길이라는 뜻.
그렇죠. 오직 한 길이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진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오직 너희는 많은 진리가 있다. 학교에서 과학의 진리, 뭐 의학의 많은 진리가 있다. 배움의 진리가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주는 진리 그거 하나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
그 다음에 가이의 조에 너희는 생명이 의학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가 주는 생명, 그 생명 하나밖에 없다 이 말씀이에요.
생명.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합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덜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그 지난번에 올렸던 에, 여호와께, 이 깨자가 눈이라는 뜻이, 예, 그걸로 인해서 그 깨 하나가 별거 아닌 그냥 깨인데 그게 아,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었는데 지금 이것도 지금 이 정관사를 이 해.
네. 네. 어. 그렇죠. 음. 아, 여호와의 눈에. 네. 어.
호, 호, 호.
호, 호. 이건 해네요.
요거, 요거는 해.
해, 해.
네.
그러니까 해, 해, 해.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해 호도스, 해 알레데이아, 해 조에.
그러니까 오직 그 길, 오직 그 진리, 오직 그 생명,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나 하나밖에 없는 내가 주는 그 길로 가고 그 진리를 터득하고 그 생명의 물을 마시라 이거 아닙니까?
네. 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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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말씀 들으니까 내가 막 등, 등에서 좀 땀이 나.
이야, 이거 이, 이게, 이게 그거네, 그러네요.
예, 예.
그냥 우리는 그냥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래 붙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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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달리는 성경열차 할 때마다 어지럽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은혜가 덜 되는 겁니다. 오직 한 길, 오직 한 길, 오직 한 진리, 오직 한 생명.
그냥. 아, 정말 오직, 오직, 오직.
그 생명은 누가 주셨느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셨는데, 그 예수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으로 하시는 겁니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달리는 성경열차도 오직 둘, 둘이네.
와, 아멘. 아멘.
<laughs> 오직 한 신목사, 오직 한 김집사. 네, 자, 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진리.
네.
신목사 달리는 열차 도착!
김집사의 달리는 성경열차 도착! 와! 야, 아, 오늘, 오늘도 진짜 이게 이 정관사라는 이거 하나에 따라서 이렇게 틀리네요.
그렇죠. 여기 여기 이게 지금 호가 아니라 해입니다.
네, 야,
자,
진짜, 와, 깜, 아유, 깜짝 놀랐어.
이해가시죠? 오직 한 길이다. 이게 오직 한 길, 오직 한 진리, 오직 한 생명.
네. 아, 아,
근데 그걸 누가 주셨느냐? 오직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셨다는 얘기예요.
아,
그분이 주시는 그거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아, 목사님 진짜, 네, 목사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세상에 진리가 많은 것 같지만.
네, 네, 아, 아니, 이렇게 쉽게 설명을 이렇게 해주니까, 아이,
아, 그래?